안녕하세요. 대구 팀아우토입니다. YF쏘나타 차량에 카플레이 모니터를 설치해드렸습니다. 제품명은 PQONE으로 고객님께서 인터넷으로 구매하셨더라고요. 모니터와 후방 카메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설치가 쉽지는 않다 보니 저희 쪽에 의뢰해 주셨죠. 배선은 특성상 외부로 노출이 되긴 하는데요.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를 도와드렸습니다. 모니터 각도는 자유롭게 조절이 되는 것도 괜찮아 보이죠. 모니터는 차량 대시보드에 양면 테이프로 고정을 했는데요. 나사를 박아서 고정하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스마트폰 화면 미러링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서 차에 모니터가 없으시거나 카플레이 등을 따로 이용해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설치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영상으로 담지는 못했지만 모니터 뒤에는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함께 설치한 후방 카메라와 블랙박스로도 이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후방 카메라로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한데요. 화질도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카메라 각도는 수동으로 조절도 되죠. 혹시나 카플레이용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설치가 힘드시다면 저희 대구 팀아우토를 찾아주세요.